안녕하세요. 비투더머니 한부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쿠팡 수동 광고 세팅법 이전 영상에 이어 광고 보고서 분석법과 광고 집행 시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광고를 세팅하고 매출을 일으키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요. 위탁 판매 단계에서는 최소 월 백에서 삼백은 벌어야 합니다. 하지만 예상치 못한 광고비 소진으로 월 백은커녕 역마진이 나서 손해를 보시는 분들도 많고요. 광고비가 소진되는 걸 걱정하기도 전에 본인 상품이 광고로 노출조차 되지 않아 중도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. 여러분들이 끝까지 이 영상을 보고 실행해 주신다면 역마진과 중도 포기를 사전에 방지할 수 있고요. 매출은 두 배 이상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. 몇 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이전 영상에서 스마트 타겟팅 광고를 하는 동안에는 광고비만 잡아먹는 불필요한 키워드는 걸러야 한다고 입이 닳도록 말씀드렸죠. 동시에 잘 팔리는 황금 키워드는 찾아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기억나시나요? 직접 해보는 게 이해가 빠르니 화면을 보시고 따라하시면 됩니다. 잠시 화면을 보겠습니다. 이렇게 영어로 나오시면요, 한글로 해주시고요. 여기 광고 보고서를 클릭해 주세요. 그 다음 여기 또 광고 보고서를 클릭해 주시고 쿠팡 상품 광고 리포트를 클릭해 주세요. 이건 광고를 한 번이라도 집행해 보신 분들만 광고 보고서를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. 광고를 안 해본 초보 판매자분들은 한 번이라도 집행한 후에 이 영상을 따라 하시면 됩니다. 날짜 범위는 일주일 단위로 하겠습니다. 날짜 그룹은 일 일, 데일리로 할 거고요. 여기서 캠페인을 선택해야 되는데요. 저는 이미 광고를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나오지만 안 해보신 분들은 이렇게 나오지 않을 거예요. 일단 아무거나 선택해 보겠습니다. 그 다음 보고 항목에는 네 번째, 그 다음에 클릭 시 키워드만 포함을 클릭해 주세요. 그 다음 보고서 생성을 누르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다운받으면 되는데요. 다른 이름을 저장할 때 광고명 언더바 날짜 이월 이십사일부터 삼월 사일 이런 식으로 이름을 정해주셔야 합니다. 이름을 이렇게 정하면 주마다 까먹지 않고 광고 효율을 체계적으로 체크할 수 있어서 상당히 좋습니다. 전 이미 받아놓은 파일로 설명해 드릴게요. 먼저 파일을 열었으니 저처럼 이렇게 자동 필터를 이렇게 걸고요. 그 다음 여기 검색 영역 있죠? 여기 검색 영역만 전 볼 거니까 검색 영역 설정하겠습니다. 그 다음 옆에 보시면 토탈 오더를 누르고 이 내림차순 정렬을 해줘야 제 상품이 어떤 키워드로 매출이 일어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. 전 이미 제품과 관련이 없는 키워드들을 빨간색으로 다 표시해 놨는데요. 이게 보이시죠? 이렇게만 보셔도 광고비만 잡아먹는 불필요한 키워드들이 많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. 그럼 이 불필요한 키워드는 컨트롤 씨 누르시고 그 다음 여기 광고센터로 돌아가 볼게요. 그 다음 아까 복사한 키워드를 제외 키워드에 넣어주시면 되는데요. 일단 저는 스마트 타겟팅을 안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 제외 키워드에 복사 붙여넣기 하시고 추가하시면 여기 들어간 거 보이시죠? 제외 키워드를 한 이 주에서 사 주 동안은 매주 이렇게 하면서 걸러주셔야 합니다. 하시다 보면 여기 제외 키워드는 점점 많이 늘어나고 여기 아래 추가 키워드 있죠. 이 추가 키워드는 점점 줄어들 거예요. 왜냐면 이 과정에서 스마트 타겟팅으로 불필요한 키워드만 제외시키는 게 아니고요. 여러분들이 팔릴 거란 생각에 추가한 키워드마저도 광고비만 잡아먹을 수 있으니 동시에 제외시켜야 합니다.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 광고 효율은 점점 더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제외되는 키워드가 많아야 광고 효율이 좋아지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가끔 다른 브랜드 제품 키워드나 전혀 상관없는 키워드로 판매가 될 때가 있는데요. 이때는 판매가 되었다고 무작정 좋아하시면 안 됩니다. 엑셀 화면을 다시 한번 보실게요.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혈액순환 영양제를 팔고 있는데요. 키워드 보시면은 인사돌이라고 나와 있죠. 신기하게 이것도 판매가 됐죠. 이렇게 얻어걸려 매출을 일어나게 한 키워드들은 과감하게 제외시키지 않으면 나중에 불필요하게 광고비가 더 나갈 수 있습니다.
제가 예전에 초보 때는 얻어 걸린 키워드들을 광고로 많이 넣었었는데요. 여러 키워드를 다 합쳐서 한 달에 십오만 원 정도 더 소진된 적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상품과 관련된 키워드로 매출이 일어났다 해도 좋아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사실 대부분의 상품은 팔리는 키워드에서만 주로 판매가 됩니다. 여러분들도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시면 제가 왜 이렇게 말했는지 이해가 될 거예요. 직접 해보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제가 물고기 잡는 방법은 알려드려도 잡아드릴 수는 없으니까요. 스마트 타겟팅은 이 정도만 아셔도 충분하고요. 이 방법은 매출 최적화 광고에도 적용이 가능하니 꼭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하실 내용인데요. 광고는 상품으로 올리고 바로 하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어느 정도 판매가 되고 후기가 쌓인 후에 하는 게 좋을까요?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정답은 후자입니다. 제 경험상 상품을 올리고 바로 광고를 해도 광고 노출은 되었지만 상위 일 페이지 노출은 힘들었고요. 또한 운이 좋아 일 페이지에 노출된 적도 있는데 이때는 광고비만 소진되고 매출이 한 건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. 아무리 상위 노출이 되어도 리뷰가 없는 상품을 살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. 입장 바꿔 생각해보세요. 상품을 구매할 때 아무리 상세 페이지가 설득력이 있고 제품이 좋아 보여도 리뷰가 없어 망설이신 적 누구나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. 쿠팡 상위 노출은 아주 간단합니다. 로직상 최신성을 받은 제품이 판매가 잘 되고 리뷰가 쌓이면 저렴한 씨피씨 단가로도 상위 노출이 가능합니다. 제가 말씀드린 방법들만 잘 활용해도 최소 비용으로 여러분의 상품을 상위 노출시킬 수 있고요. 최소 비용으로 광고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. 저희가 돈 벌려고 쿠팡에 들어왔지 쿠팡에 광고비 주려고 들어온 게 아니잖아요. 쿠팡 광고는 이 방법들만 아셔도 충분합니다. 이해가 잘 되시지 않으셨다면 영상을 몇 번 반복해서 보시고요. 그래도 정 모르겠다 싶으시면 댓글로 질문 달아주세요. 한 분 한 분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